셋째 날이고요. 어제 밤에 먹었던 닭강정이 맛있어가지고 직접 지금 속초 중앙시장에 찾아왔어요. 그래서 집에 좀 사가려고 왔고, 원래 만석 닭강정이 유명하잖아요. 근데 저는 뼈 있는 거 안 좋아해가지고 여기가 순살이고 양념도 맛있고 보들보들 맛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큰 박스 2개, 작은 박스 하나 이렇게 사가려고 왔어요. 시장에서 강정 말고 옥수수도 급하게 샀거든요. 엄마랑 동생이 좋아해서. 아유 힘들어. 지금 점심 먹으러 가고 있는데 얘는 벌써 뜯고 있어요. 저희는 지금 점심을 먹으러 왔는데 여기가 제가 이번 여행에서 알아봤던 마지막 식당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여기 조그맣게 보이고 있지만 속초 해수욕장 바로 앞에 있는 집이라서 이따 밥 먹고 바다 구경도 좀 하려고요. 이렇게 덕흥식당이라고 저희는 가오리찜을 먹으러 왔어요. 오, 저희는 가오리찜 대짜를 시켰는데
가오리 날개가 여기 있네. 보여줄까?
뭐가 날개야? 오, 뭔가 징그러운데?
잠깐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진짜 진짜.
살을 어떻게
진짜 맛있어.
살이 맛있다. 벌레만 없으면 좋을 텐데. <laughs> 이게 마지막 피까지 괜찮아?
얘는 하긴데 좀
질기지? 굵어서.
아까
명란젓.
못 먹는 건 아니야. 이거 아보카도랑 비벼 먹잖아.
맛있다 이거.
아보카도 없으면 그냥 계란만 올려서 비벼도 맛있어.
맛있어, 명란젓. 뭔가 신선한 느낌인데?
Missing someone is as normal. Missing someone and missing
내가 이 집을 어떻게 찾았는지가 신기해. 내가 어떻게 알았냐면은 인스타에서 속초 맛집인가? 뭐 이렇게 쳤겠지? 근데 최근 게시물이었는지 인기 게시물이었는지 아무튼 누가 올렸는데 어떤 아줌마 같은데 여기 진짜 맛있어서 속초 갈 때마다 먹어야 된다고 한 거야. 그래서 우리 집이 좋아할 것 같네?
그 사람 어떻게 알았어?
하고서는 그 식당을 검색을 해봤는데 뭐가 안 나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왜 이렇게 후기가 없어?
또 믿음이 안 가지.
그러면 관광지 맛집은 아닌가 보다. 그러면 뭔가 기분이 좋잖아. 아, 아무도 모르는 집 우리가 알아내서 간 그런 뿌듯함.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알아봤지?
조금 위험성은 있지만.
내가 근데 원래 음식 좀 적은 것 같아.
4만 원이면 1인당 10,000원씩이니까.
이거? 이렇게 남아가 가야 돼.
그치, 아빠? 1인당 10,000원씩이니까 되게 싸. 이 안에는 감자다.
감자도 있다.
엄마 봐봐. 우와, 감자가 완전 강원도. <laughs> 강원도 필 충만. 너무 맛있게 다 먹었어요. 클리어. 우리 아빠가 아주 맛있게 먹었어. <laughs> 얘기해줘.
너무 먹어서 졸고 있다 지금.
<laughs> 허겁지겁 먹던 에너지가 다 소진됐어.
와, 와.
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모래 아니고
여기 다리가 있네요.
우와, 바다에 그림.
등대도 있고.
근데 나 모래도 내려가 보고 싶은데.
아, 날씨 좋으면 물 더 파랄 텐데.
그러게 오늘 날씨가 계속 저희 와 있는 동안 계속
맞아.
저기가 가지죠.
안개가 껴가지고 산도 명확히 안 보이고 다 바다도 명확히 안 보이고 그래서 좀 아쉽다.
그래도 저기 다리.
오. 바다 소리 난다. 바다 냄새. 저는 바다를 참 좋아합니다. 근데 바다에 들어가는 건 절대 안 하고 모래도 잘 안 밟고요. 그냥 바다 보는 걸 좋아해요.
아, 바닷소리 들어. 엄마 이거 그거 같다.
아, 안개가 안 꼈으면 이게 더 명확하게 보일 텐데. 아쉽다. 아, 날씨가 안 좋아서 바다랑 하늘이 안 파래가지고 아쉽다.
바다 왔는데 막 공사도 하고 있고 그래서 잘 안 보여서 사진도 이쁘게 잘 안 나온 것 같아요.
그래도 여행이니까.
아쉽, 아쉽. 그래도
아쉽, 아쉽.
바다 짧게 보고
사진에 이빨 빨간 거 나오겠다.
지금 아, 왜 이래, 진짜.
이제 갈 거예요, 집에.
하, 이제 속초를 떠납니다.
저희가 있던 곳은 속초 해수욕장. 저희가 속초 닭강정? 그거를 설악닭강정 맛있어서 그거 샀다 그랬잖아요.
설악, 설악.
근데 이제 또 뭔가 밥을 먹다 보니까 그래도 만석 닭강정을 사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것도 한번 사러 갑니다.
설악 닭강정을 사놓고 보니까는 아, 만석 닭강정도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을까 아빠가 그래가지고, 아빠 <laughs> 만석 닭강정은 매우니까 아빠 매운 걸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매운맛, 화끈한 맛을 한번 사봐야겠다 해가지고 만석 닭강정 본점에 가려고요.
너무 유명하니까 만석닭강정도 사서.
여기가 저희 여행의 마지막 코스 만석 닭강정 본점 갑자기 오게 됐어요.
시키긴 시키는데 미처 못 시켜드리네. 계속 닭이 나가기 때문에 시킨다게 없고.
네, 그러면 만석 닭강정을 끝으로 진짜 진짜 이번 여행 끝이에요. 2박 3일 짧았지만 뭔가 알차게 좋은 곳들로만 다닌 것 같아가지고 계획을 한 계획자의 입장으로서 되게 뿌듯해요. 그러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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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And you did right from the start. Missing someone.